와,
아, 이렇게 오랜만에 산책하니까 진짜 기분 좋다.
나도 너무 좋아. <laughs> 자기야, 저 여자 진짜 예쁘지?
응? 아, 난 저렇게 옷 입은 여자들 별로야.
<laughs> 진짜?
음.
<laughs>
<laughs> 어, 자기 집 다 왔다.
아, 데려다줘서 너무 고마워.
나, 나 갈게.
응? 어, 우리 헤어져.
어?
어? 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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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 사고. 여기서 남자가 잘못한 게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. 세 개. 첫 번째 영상으로 돌려봅니다.
아, 이렇게 오랜만에 산책하니까 진짜 기분 좋다.
나도 너무 좋다. <laughs>
스탑! 어? 에? 여기서 잘못한 게 뭐가 있어?
모르겠는데.
하이힐을 신었는데 갑자기 산책을 하자 그러잖아. 힐을 신었는데 한강을 어떻게 걸어요? 아. 이럴 때는 그냥 조용한 커피숍 같은데 레스토랑 돈가스 썰면서 아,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드라이브 하든가 그런 걸 했어야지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 이게 첫 번째 실수예요. 자, 두 번째 보시죠.
자기야, 저 여자 예쁘지?
응? 아, 난 저렇게 옷 입은 여자들 별로야.
스탑! 아니, 잠, 이거 봐봐.
이거 남자.
저렇게 옷 입은 여자 별로야. 이미 어떤 옷을 입었는지 본 거 아니에요. 아. 저거 봐봐. 사십 번 쳐다봤잖아. 강경민 씨 다른 여자를 쳐다봐서. 어, 그렇지. 십이 번 이채연 저 여자가 뭘 입었는지 어떻게 알아? 뭐 이렇게 다들 잘 알아. 자, 그리고 세 번째 뭘 잘못했는지 보시죠.
자기 집 다 왔다.
데려다줘서 너무 고마워.
나 갈게.
<laughs>
자, 여기서 왜 먼저 등을 도냐 이거예요. 아. 그러면은 여기서 여자친구 입장에서 뭘 생각해? 어, 아까 저렇게 한강을 뛰던 저 여자한테 가려고 하나? 아.
어,
그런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먼저 등을 돌았다는 거.
아, 아, 아 근데 이게 이게 제가 이게 이상하게 해서 막 찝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요.
예, 예.
여기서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상한 거는 집이라고 했는데 배경이 한강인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? 아니, 아, 그러면 아 집이 한강인가요? 같이 있는 건가요? 아니 죄송합니다. 아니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봐, 봐, 한강도 이렇게 노숙한 건가요?
아니, 아 그렇게 다 찝을 거예요?
아 이거 아 그냥 찝힌 게.
아 그러면은 뭐 여기 한강이어가지고 괴물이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? 그럼?
어, 아니, 아니, 그건 아니죠. 아유.
아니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? 그럼 저 이상한 게 연애면허시험장 이걸 열었는데 한강 나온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맞아, 맞네. 맞, 맞잖아. 개그적 허용.
아니 그러니까 하긴 나도 티비에 나오는 것 자체가 이상하구나. 아, 아 그러네.
왜 마무리를 또 그렇게 하나?
아, 아 그러네. 아.
사이코러스.